호산대는 김재현 부총장이 총장으로 임명돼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학교법인 호산교육재단은 지난 24일 이사회를 개최하고 김재현 부총장을 총장으로 선임했습니다. 신임 김 총장은 2011년 고려대에서 교육학 박사 학위를 취득한 후 2014년 학교 법인으로부터 교수 겸 부총장으로 임명돼 현재까지 재임했습니다. 신임 김 총장은 취임에 앞서 초고령화 시대의 의료보건 수요에 대비해 간호학과, 물리치료과, 방사선학과를 주축으로 호산대를 의료보건 중심대학으로 육성 발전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복지계열 학과를 중심으로 평생 직업교육대학 시스템을 강화함으로써 성인들에게 직업 선택의 길을 넓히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김 총장은 국제교류 협력의 하나로 중국과 동남아 등지에서 해외 캠퍼스를 설치함으로써 학령 인구 감소에 따른 대학의 재정위기를 극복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한편 호산대는 최근 코로나19 사태로 취임식은 생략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안미디어TV 신재현이었습니다.